何見とる？白石紬と申します。私ならばアイドルになれる。そんなプロデューサーのお言葉を信じて金沢から出てまいりました。それでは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시라이시 츠무기는 아이돌 마스터 밀리언 라이브 시어터 데이즈에서 페어리 타입으로 등장하는 아이돌로 2017년 모바일 리듬 프로듀스 게임 밀리시타가 출시되면서 추가된 아이돌입니다. 조숙한 분위기에 요조숙녀 느낌이 강하며 외모는 시조타카네 같은 고고하면서도 아름다운 모습을 하고 있는 아이돌. 고향은 이시카와현으로 주로 섬유 사업을 하는 지역인데 그것을 바탕으로 츠무기네 아버지는 기모노 가게를 하고 있으며 그 영향으로 츠무기도 일본 전통 의상, 특히 기모노의 지식이 다양하며 화가자, 샤미센, 말투 등 일본식 여성스러움이 몸에 배어 있습니다. 또한 진지한 성격의 소유자로 언제나 남들 앞에서 실수하지 않기 위해 많이 신경쓰며 작은 고민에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아이돌 일도 진지하게 받아들이며 노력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한편으로는 아직 17살이란 나이로 먼 도쿄로 상경해 학교까지 옮겨서 홀로 생활하는 것에 비롯해 아이돌 활동과 관련해서 여러 난관 앞에서 솔직히 고뇌하는 모습을 내보이기도 합니다. 겉으로는 조숙하고 강해 보이지만 속은 소심하고 약한 면모를 가지고 있죠. 이렇게만 두고 보면 일본식 전통을 두르고 있는 야마토 나데시코 같은 조숙하고 진지한 아가씨 아이돌로 보이지만 사실 속은 츤데레 속성에 남의 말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여서 오해를 하거나 프로듀서의 말뜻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당신은 설마 바보입니까 등의 대사로 프로듀서를 가차없이 매도하는 모습을 보이며 프로듀서를 당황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평소에 안 보이는 모습을 드러내다가 이걸 우연히 프로듀서가 보기라도 하면 반드시라 해도 좋을 정도로 프로듀서를 처음부터 엿보던 엿듣던 변태로 몰아가는 건 그야말로 일상화된 패턴. 메모리얼 커뮤 2화에서는 미소 짓는 연습을 봤다는 이유로 엿보기로 오해해서 화를 내거나 극장 메인화면 고요 모션에서는 금붕어 인형을 만지는 장면을 터치하면 엿봤다는 이유로 화를 냅니다. 이런 패턴이 일상화된 나머지 나오는 커뮤니티마다 프로듀서의 말과 행동을 다르게 이해해서 매도하거나 화를 내는 장면이 많습니다. 거기다 프로듀서의 발언에 대한 오해도 가지각색으로 다양한데 엿보기, 엿듣기 오해를 시작으로 스카우트 권유 후 사무소에 찾아온 것에 놀랐다는 이유로 자신을 바보 취급한 건지 아닌 진짜 바보인 것이냐고 화를 내거나 조금 생각해봤다라는 말을 진짜 조금 생각한 것으로 오해해서 화를 내거나 극장 밖에서의 무대 때는 자신을 밖에서 웃음거리로 만들 생각인 것이냐고 오해하는 등 다양한 오해를 하는데 이 오해가 정점을 찍는 에피소드가 바로 츠무기의 두 번째 메인 커뮤니티인 48화인데 다음 솔로 라이브 직전 프로듀서의 출장이 결정되었는데 그때 츠무기는 프로듀서가 어디 먼 나라로 오랫동안 가는 것으로 착각하기도 했습니다. 덕분에 평소보다 더욱 열심히 하기도 했지만 그 오해 때문에 프로듀서 포함 다른 동료들을 당황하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해도 많이 하고 말도 약간 험하며 다양한 형태로 프로듀서를 매도하지만 이런 행동과 버릇은 본인도 인지하고 있으며 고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유의 오해하는 성격과 남의 말을 잘못 이해하는 버릇 때문에 트러블이 생기며 특히 항상 프로듀서한테 건방진 모습을 보이기도 하지만 속으로는 프로듀서를 믿고 자신을 여기까지 이끌어준 것에 감사하고 있죠. 프로듀서 포함 다른 동료들도 츠무기의 이런 점을 알기에 다들 이해해주고 있습니다. 츠무기는 도쿄로 상경하면서 평범하게 보이기 위해 표준어를 공부하며 자신보다 어린 아이들 앞에서도 존칭을 써가며 표준어를 사용하며 사투리를 안 쓰려고 노력하지만 입에 밴 말투는 잘 바뀌지 않는 것인지 당황하거나 깜짝 놀라는 등 감정적으로 격해지거나 하면 사투리가 튀어나오는 버릇도 있습니다. 특히 프로듀서가 갑자기 말을 걸거나 프로듀서의 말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여 바보냐고 매도하다가 감정이 격해질 때는 반드시 방언이 튀어나옵니다.
さかしまの言葉、意地悪なのは
츠무기는 아이돌이 되기 위해 이시카와에서 도쿄로 상경했습니다. 먼 지역에서 온 아이돌들은 다양하게 있지만 또 각자 다양한 이야기를 가지고 있죠. 메모리얼 커뮤니라에서 프로듀서는 라이브 의상으로 렌탈한 카가 유젠을 돌려주기 위해 오래전부터 사장님하고 면식이 있는 단골 기모노 가게에 들르게 됩니다. 하지만 가게에 있던 사람은 주인이 아닌 주인의 딸인 츠무기. 처음 츠무기를 보게 된 프로듀서는 츠무기의 외모에 한 번, 츠무기의 말과 분위기에 두 번 반해 아이돌 제의를 건넵니다. 처음에는 장난과 놀리는 것으로 오해하지만 프로듀서는 진지하게 츠무기한테는 아이돌로서의 재능이 있다고 이야기하지만 신칸센 시간이 애매했던지라 명함과 빌린 옷을 건네고 그대로 가게를 나옵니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나고 츠무기는 그 권유를 받아들이고 도쿄로 올라와 오디션을 보게 되었고 아이돌로 데뷔하게 됩니다. 초기 모습을 보면 그다지 아이돌에 관심이 있어 보이진 않으며 명식도 없는 상대한테 그저 재능만 있다는 말만 듣고 이시카와에서 도쿄까지 올라와서 아이돌을 할까 생각도 들겠지만 츠무기는 프로듀서 이전 어릴 때 아버지의 손님한테서 아이돌로서 재능이 있으며 아이돌에 대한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상대의 얼굴도 기억나지 않을 정도로 오래된 일이며 당시에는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아이의 막연한 망상이었지만 꿈을 가지게 된 계기가 되었고 지금에 와서는 프로듀서 덕분에 꿈이 아닌 현실로 이루어져 즐겁고 보람을 느끼며 수많은 동료들과 함께 꿈을 키워나가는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시카와에서 온 전통이 넘치는 아가씨 츠무기의 담당 성우님으로는 미나미 사키씨로 소속은 8일 프로듀스 소속이십니다. 어렸을 적부터 애니메이션과 만화를 좋아했으며 마스오카 히로시씨가 출연한 작품을 보고 성우라는 존재를 인식하고 흥미를 가지게 됩니다. 시간을 흘러 고등학교 2학년 부모님 몰래 받은 성우 사무소 오디션에서 합격하게 되었지만 그 사무소에 소속되기 위해선 도쿄로 거처를 옮겨야 한다는 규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포기하게 됩니다. 다만 이 경험은 미나미 씨에게 있어서 성우가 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주는 계기가 되었고 고등학교를 졸업함과 동시에 성우가 되겠다는 장래희망을 공표하고 도쿄에 거주하며 아르바이트로 생활을 유지하면서도 성우의 꿈을 버리지 않을 수 있는 신문장학생 제도를 이용해 전문학교에 진학, 후에 2014년 제7회 8일 프로듀스 오디션 우수상, 3위상, BS11상을 받으며 2015년 4월 8일 프로듀스에 소속되게 됩니다. 데뷔 후 신데렐라 걸즈 오디션을 받지만 떨어지고 맙니다. 후에 밀리언 오디션을 받아 츠무기로 발탁. 원래는 나무코 프로덕션의 시어터 사무를 담당하는 아오바 미사키의 오디션을 받았으나 도중에 츠무기로 방향을 틀어 최종적으로 발탁됩니다. 과거 츠무기는 신캐릭터였던 만큼 처음 녹음에 임할 때도 제작진이 설정에 관한 힌트는 건네되 해석은 본인이 내리라며 충분한 시간을 주는 방식으로 진행되었고, 본격적인 노래 녹음에 들어가게 되었을 때 이대로는 관중이 지켜보는 앞에서 제대로 불러낼 실력이 자신에겐 없다고 판단해 보이스 트레이닝을 다니기 시작했으며, 본직이 역시 성우시다 보니 댄스 경험이 없었던 만큼 눈을 감고도 언제든지 안무가 출력될 만큼 노력에 노력을 거듭하셨다고 하십니다. 첫 무대 데뷔는 2017년 9월 17일 밀리언 라이브 단독 팬 감사 라이브 이벤트 엑스트라 라이브 메가톤 보이스를 통해 무대 데뷔를 성사하였으며, 대중 앞에서 노래와 안무를 피로하는 것은 이것이 인생의 처음이었다고 합니다. 낮과 저녁 두 번의 공연을 통해 솔로곡을 처음으로 대중 앞에서 피로하는 기회를 가졌으며, 니코니코 동화를 통해 생방송되기도 했던 저녁 공연에선 다소의 긴장 때문인지 도입부 가사를 틀려 순간 머뭇거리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으나 이내 페이스를 회복, 치열한 연습이 헛되지 않을 정도로 훌륭히 완창해내었습니다. 밀리언 라이브 시라이시 츠무기 역으로 처음 서보는 큰 무대인데다 고난이도 고음부가 산재한 솔로곡임에도 일관된 큰 성량으로 편하게까지 느껴질 만큼 깔끔하게 처리해내어 지켜보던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노력가이며 외모 역시 출중한 분이지만 가라아게를 강적으로 좋아하는 특이한 아가씨, 진짜는 속 내용물인데 성격은 거침없는 4차원적인 성격으로 그 누구도 상상도 못하는 이상한 행동을 보여주시는 분입니다. 결국 합류 초기부터 일찌감치 밀리언 팀 내에서 위험인물로 자리잡히고 팬들 사이에서도 입만 안 열면 완벽한 미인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거기다 팀에 합류한 동기인 사쿠라모리 카오리 역의 호리 아리사씨를 엄청 아껴주시는데, 사키씨의 트위터 사진을 보면 활동 사진보다 아리사씨와 찍은 사진이 더 많을 정도이며 두 사람은 거의 부부처럼 붙여다니기에 팬들 사이에서는 공식 부부로도 취급하고 있습니다. 츠무기의 노래들로는 마스터 스파클 1탄의 유리색 금붕어와 꽃창포, 밀리언 시어터 웨이브 10탄의 거스르는 말씨를 불렀습니다. 전통적인 이미지와 조숙한 분위기의 요조숙녀 느낌이 강하며 고고하면서도 아름다운 모습을 하고 있는 만큼 츠무기의 노래들 역시 전통적인 이미지와 조숙하며 고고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노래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츠무기의 첫 번째 솔로곡 유리색 금붕어와 꽃창포는 일본풍으로 잔잔하게 시작하는 도입부와 다르게 경쾌한 전자음들이 난무하는 노래. 일본풍과 일렉트로닉의 퓨전이라는 특이한 음색을 가지고 있지만 전체적인 가사의 맥락은 러브 송에 가까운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러브 송을 이용해서 츠무기의 성격을 잘 묘사한 곡이 두 번째 솔로곡 거스르는 말씨. 일본풍 전통 분위기에 일렉트로닉을 섞은 첫 번째와는 다르게 두 번째 곡은 일본풍 발라드 곡으로 항상 말을 잘못 이해하고 반대로 생각하며 입에서 나오는 말 역시 독설적인 츠무기의 속뜻을 그대로 비춰주는 노래.
제목의 사카시마는 단순히 원래와 반대된 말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관계상의 위치를 거스르거나 어떠한 도리나 순리에 역행한다는 부정적인 뉘앙스를 띠고 있습니다. 츠무기의 경우 아이돌로서 담당 프로듀서에게, 연수자로서 연상자에게 가시돋친 태도를 취한다는 도덕적인 일계에 대한 거스름, 칭찬을 받았음에도 독소로 답한다는 도덕에 대한 거스름, 가사에서 주어지는 대로 나의 입술이 멋대로 나의 본심과 반대되는 말을 한다는 내적 심리에 있어서의 거스름으로 해석해 볼 수 있는 노래로 츠무기의 성격을 넘어 모든 것을 담은 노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시카와에서 꿈을 가지고 도쿄로 올라온 츠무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일본의 전통적인 멋과 아름다움을 품고 있는 아가씨 아이돌이지만 속은 소심하고 남의 말을 잘못 이해하고 오해를 하는 부분을 가지고 있죠. 이런 부분에서 너무 매운 아이다, 어른한테 예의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지도 모르지만 츠무기도 이런 자신에 대해 잘 알고 있으며 고치려고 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특히 노래에서 그런 자신의 모습을 투영하여 잘 보여주고 있죠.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